또 교단을 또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문제는 세월이 지나서 월남한 목회자들이 사라져가잖아요. 신앙인들이 사라져가잖아요. 요원해지죠. 북한에 대한 이 간절함이. 그래도 우리 서북 지역 노회협의가 있고 항상 서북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서북 지역의 올곧은 신앙들을 이어받고 또 교단을 섬기고 그리고 통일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지역 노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북한 선교에 관해서 서북 지역 노회협의회가 어떤 역할을 감당하면 좋겠느냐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 서북 지역 노회협의회의 설립 목적은 총회 총대 활동을 효과적으로 참여하기 위해서 조직된 그런 정치적인 모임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총회를 우리가 총회 정치구도에 의해서만 우리 협의회가 존재한다면 우리 지역 기반을 서북에 두고 있는데 북한에 뿌리를 두고 있는데 정치에만 매몰되어서 이 일을 한다면은 정말 우리가 우리의 역사적 정체성을 망각한 기조가 될 것입니다. 왜 우리가 남한에 있으면서도 기존 노예에 들어가지 않고 평양노예다, 황해노예다, 소래노예다, 안주노예다 이러면서 이름을 지키고 서북지역 노예협의회라고 왜 이름을 갖고 지키고 있느냐는 사실입니다. 이를 따로 이렇게 조직한 이유도, 이름을 이렇게 정한 이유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제가 기록했는데 그것은 분단 후 두고 온 서북지역의 교회와 노예의 전통을 지키고 통일되어 북한길이 열리면 다시 교회가 있었던 자리에 교회를 재건하고 노예도 그대로 재조직하기 위하여 노예 명칭을 과거 북한에서 사용했던 그대로 평양, 안주, 황해 이렇게 고집하며 보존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또 교회적으로도 뭐 대표적으로 산정현교회, 제가 글 쓰면서 산정현교회 목사님하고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 산정현교회도 북한길이 열리면 지으려고 매월 100만 원씩 교회 이제 적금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산정현교회 세 개 보니까 통합 측 같이 산정 북한에서 같이 있다가 통합 측의 산정현교회 하나, 장기려 장로님이 부산에 피난 갔다가 세운 부산에 있는 산정현교회 하나, 서울 수복대에서 올라와서 세운 서울에 있는 서초동에 있는 김관수 목사님 신부는 산정교회 하나. 그래서 이 세 교회는 통일이 되면은 한 교회만 세우자. 서로 약속하고 서로 적금 붓고 그 일을 하고 있으면서 산정교회라 이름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따라서 서북지역 노회의 정체성은 그 근간은 정치적인 총회 섬김을 넘어서서 궁극적으로 통일된 한반도 시대에 북한에 올라가서 복음하는 북한 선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총회도 무지역 노회를 계속 이렇게 존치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북한 선교에 대한 그 여지가 있고 우리의 그 믿음이고 바람이고 기도이기 때문에 북한 선교를 주도적으로 통일되면 감당할 수 있는 기관이 어디냐? 총회적으로 뭐 통목원도 있지만 4천여 개를 가지고 있는 42개 노회를 가지고 있는 서북지역 노회협회가 주도해서 북한에 가서 교회 세우고 이 일을 앞장서야 되기 때문에 통일 때까지는 무지역 노회로 존치하고 이렇게 활동하고 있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북한 선교 역할을 우리 서북에서 감당을 해야 됩니다. 보니까 서북지역 교직자회가 있더라고요. 전에 이제 1949년에 해방 후에 이북 5도 교직자회, 이북 5도 있었는데 그 모임이 계속 오다가 1986년에 뭐 김창희 목사님, 최훈 목사님 중심으로 이렇게 이북 5도 교직자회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정석홍 목사님 회장 시절에 서북지역 교직자회 이름을 바꿨고 96년 우희영 목사님 때는 서북지역 노회협의회에 들어와서 총회를 섬기면서 북한 선교를 도모하고자 했습니다. 한마디로 향후회입니다. 서북 출신들 목사님, 장로님만 모이는 서북지역 뭐 이제 교직자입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또 저 판문점 가서 기도하고 북한 재건을 위해서 교회 재건을 위해서 꿈꾸고 했는데 그분들이 이제 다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북지역 교직자회는 이제 모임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황해도 교직자회는 지금도 모이고 있습니다. 황해도 출신 목사님들, 장로님 지금도 모여서 이번에도 금년에도 제가 김정선 목사님과 통화했더니 금년에 6월 25일마다 정기적으로 모인답니다. 100주년 교회에서 모여서 또 북한 지역도 방문하고 같이 얘기하고 북한 얘기하고 교회 세울 것을 결단하는 그런 모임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 문제는 월남의 1세대는 다 천국 가셨고 2세대마저도 이제 은퇴 직전에 다 앞두고 있고, 그런 실향민들도 이제 뭐 거의 다 없어지는 이런 시점 가운데 참 중요한 것은 우리 서북지역 노회협의회에 북한 선교위원회가 발족이 되어서 이제 북한을 위해서 계속 이제 연구하고 발전하고 연구하는 이런 전담하는 기관이 세워진 것이 참 감사하다 생각합니다. 우리 서북지역 노회협의회의 북한 선교를 책임지기 위해서 특별위원회로 북한 선교위원회가 생겼습니다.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서북에서.
33회 김동관 목사님 때 탈북민 선교회로 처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서북 지역 생기고도 33년 만에 북한위원회가 생긴 거예요. 근데 탈북민위원회라고 만들어서 1, 2, 3대까지 이렇게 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그 이름 그대로 탈북민들 중심으로 탈북민 교회를 돕고 탈북민 신학생들, 대학생들 돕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이번에 우리 이제 장순진 목사님 회장 때 우리 설동 목사님 4대인데 탈북민위원회를 따라합니다. 북한선교위원회 이렇게 이름을 개명했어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탈북민 선교회는 탈북민 중심이었는데 북한 선교회는 더 큰 의미에서 또 서북의 정체성을 바로 하고자 북한 선교위원회라 이름을 지었는데 교재 보시기 바랍니다. 교재 보면 자료를 보면은 제가 그 역할을 한 세 가지 정도 지면 문제 때문에 세 가지만 썼습니다. 첫째는 우리 북한 선교의 역할은 뭐냐면 협의회 내 42개 노회와 4천여 개 교회가 서북협의회의 북한 서북에 대한 역사적 정체성을 일깨워서 북한 선교에 대한 관심을 일으키는 일을 해야 됩니다. 북한에 대한 서북에 대한 부채의식을 우리가 갖고 그 빛을 갖고자 서북 노회가 알고 교회들이 다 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협의회 내의 통일 준비 역할입니다. 통일 준비. 그래서 교회 재건 문제, 사역자를 준비하는 일을 갑자기 한다면 안 되니까 통일 전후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우리 북한 선교회도 서북에서 이 일들을 준비해 가야 된다. 그래서 어디에 교회를 재건할지 청사진도 사역자 양성 후원도 준비해야 된다. 셋째는 통일 목회도 서북 지역 노회협회에 속한 교회들은 통일 목회를 해 나가야 된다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잠깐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천 방안 몇 가지만 썼습니다. 우리 노회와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일, 정례적인 통일 포럼 진행입니다. 이게 일회성이 아니고 1년에 두 차례 이상 통일 준비와 북한 선교에 대한 정기적인 포럼 세미나, 찾아가는 교회 강연이 필요하다. 이게 자료를 보니까 설문조사를 보니까 목사님들은 통일의식이 높아요. 근데 또 설문을 보니까 무엇을 어떻게 선교해야 되는지, 통일을 이게 북한 선교를 해야 되는지 목사님들 방법을 몰라요. 그래서 목사님들에게 그 방법을 알려주는 포럼 세미나가 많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찾아가는 통일 강연은 목사님들 의식은 있는데 교인들은 못 따라오고 점점 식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교인들이 통일의식을 갖게 하려면 자주 만나게 돼요. 탈북자들, 오늘 탈북자 우리 목사님들도 계시는데 탈북자도 만나고 그들 강연도 북한 얘기도 듣고 통일 전문가 얘기를 듣고 그러면서 자꾸 들으면서 생각하면서 통일에 대한 의식을 갖고 같이 기도하게 돼요. 독일 교회가 성공했던, 독일 통독이 성공했던 것이 독일 교회 아닙니까? 통일 이전에 미리 교인들에게 교육시켜서 갑자기 통일이 왔을 때 그나마 교회가 완충계라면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교인들 의식을 깨우고 통일을 준비시켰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목사님들만 장로가 모인 것이 아니고 찾아가는 교회 강연도 필요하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두 번째, 통일기도의 확산은 아까 앞서도 우리 뭐 원장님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두 가지 부분입니다. 강조점은 교회마다 목회 목사님이 매주일마다 기도하실 때마다 언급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교회에서 매주일마다 언급하거든요. 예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 가운데 남과 북이 통일되고 하나 되어서 우리 대한교회가 평양에도 신의주에도 개성에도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매주마다 거의 매주마다 항상 언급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통일의식을 계속 언급해주고 깨워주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통일을 위한 기도회가 노회와 교회가 교단이 계획적으로 하고 북한 전문자 얘기를 듣고 또 탈북민들 간증을 듣고 또 기도문이 제대로 배포되어서 체계적으로 통일기도회가 되어져서 기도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 탈북민과 함께하는 통일목회는 잠깐 한번 보세요. 탈북민과 함께하는 통일목회는 탈북민 목사님들이 탈북민들을 데려가는 그런 목회, 통일목회가 있고요. 또 남한 목사님이 탈북민들 데려가는 통일목회가 있지만 그거는 특수목회입니다. 몇몇에서 그렇게 한 70여 개 교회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제안하는 건 뭐냐면 저같이 일반 교회, 기존 교회 목회하는 목사가 탈북민들을 품고 그들을 생각하고 양육하고 해서 먼저 온 통일이라고 하는 탈북민들을 사랑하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신앙적으로 통일을 교회에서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10년 전부터 탈북민 전도사님을 세워서 북한 선교를 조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30명 탈북 성도들이 재정 꽤 됩니다. 매주 출석이 30명, 주일 학생들이 20명, 탈북 북한 주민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제가 이제 힌트는 뭐냐면, 힌트는 이제 어느 우리 동네에서 지역에서도 어느 교회는 방문하면 교회 예배 드리면 교통비를 줘요. 이게 돈이 궁하니까 다 그리 갑니다. 근데 저는 원칙이 믿음의 원칙이고요. 우리 교인들도 헌금하면서 신앙생활한다. 똑같은 교인이다. 헌금하면서 신앙생활해요.
그리고 우리 교인이 어려우면 우리가 돕는다. 쌀도 주고 돈을 줬듯이 복지혜택 하듯이, 그래서 그 탈북민들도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돕듯이 그렇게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교회에 참여하는 북한 선교회 우리 탈북민들은 프라이드가 굉장히 높습니다. 돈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을 하고 있다 라고 하면서 늘 전도하고 힘써서 하는 이 통일목회, 기존교회에서 늘 우리가 목사 인식만 좀 바꾸고 열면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남과 북 통일 참 어려울 텐데 교회 안에 통일을 못 이룬다면, 탈북민들과 통일을 못 이룬다면 그것은 위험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통일목회 필요합니다. 북한 교회 재건 문제는 잘 아시다시피 북한 지역의 분단 전에 3천여 교회가 있다고 하죠. 통일되면 더 많은 교회가 필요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서북 지역 노회협의회 북한 선교회 제가 제안하는 바는 뭐 큰 담론이지만 교단에서 할 일이고 한국교회에서 한교총에서 할 일이겠지만, 우리 서북에서도 42개 노회 지역을 분배하고 북한, 그리고 교회마다 지역을 매칭해서 기도하게 하고 정립하게 하고, 그래서 통일문이 열리면 그 지역을 맡아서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미리미리 지금이라도 지역을 배분하고 또 위에서 기도하고 또 적금도 들 수 있으면 적금도 듣고 후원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조금씩 씨앗이지만 심어가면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북한교회 재건 매칭 프로그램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입니다. 통일선교위원회로 명칭을 변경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선교위원회의 명칭을 통일선교위원회로 명칭을 변경한 것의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북에 33년 만에 서북인데 탈북민위원회가 둬서 큰 역사적인 발걸음을 뒀어요. 근데 북한 선교회로 온 것은 또 의미 있는 일이지만 통일선교위원회라고 한다면은 더 큰 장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서 첫째, 북한 선교라는 이름은 현재의 남북 분단 상태를 전제로 하여 분단을 고착화하려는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이라는 특정 지역의 체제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남북의 분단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선교는 분단을 넘어 통일을 바라보고 남북한의 화해와 연합을 의미합니다. 둘째, 북한 선교는 선교 대상이 북한 주민이라는, 통일선교는 남북한 전체를 아우르는 개념으로 더 합당하다고 봅니다. 선교는 북한 공산정권의 특수한 정치체제와 민감한 외교 상황을 떠올리게 합니다. 북한 선교, 북한 선교 그러면. 하지만 통일선교는 남북한이 적대감을 해소하고 하나의 민족으로서 화합을 이루려는 복음통일의 선교적 사명의 이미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 서북지역 노회비에서 북한 선교위원회를 통일선교위원회로 이름을 한 번 또 바꿔나간다면 더 크게, 더 넓게, 더 복음적인 그런 선교로 나아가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 서북은 북한 서북의 뿌리를 둔 무지역 노회입니다. 우리는 부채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이 통일에 대한 역사적 소명들이 이제 꺼져가고 있는 시대 가운데 서북 지역 노회는 마지막 정말 우리 교단에서 북한 선교에 불을 피울 수 있는 장작 같은 장작더미라고 믿습니다. 42개의 노회 4천여 개가 북한에 대한 통일에 대한 꿈을 갖고 마음을 모은다면 신학생들도 탈북민들도 탈북민 교회도 또 북한 교회의 세우는 문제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노회에 속한 또 지역에 속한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